잊지 마라. 집전 사제는 승천 차원에서 처치해야 한다. 파괴해라. 그러면 시부아라스에게 심각한 타격을 줄 수 있다.
맞아요. 집전 사제가 없으면 비밀 석탑도 없죠. 비밀 석탑이 없으면 분노의 자손도 없고요. 그녀가 부대 없이 우리와 싸우게 해보죠. 까마귀, 거기 있어요?
있긴 있지. 집전 사제를 따라 차원문을 통과해 소용돌이치는 어둠에 들어왔다.
승천 차원으로 가는 관문이에요.
얘기했다시피 소용돌이치는 어둠이다. 이들이 영역 사이를 오가는 과정을 살펴보니 그 방식을 알 것 같아. 검은 물을 헤치는 상어 같다고 할까.
잘 지켜보세요.
그보다 더 많은 걸 할 수 있지. 하! 꼬리표를 붙였다. 에너지를 쏟으면서 네 쪽으로 가고 있어.
승천 차원으로 다시 달아났어요. 그런데 뭔가 남겨두고 갔네요.
꼬리표를 붙였다고 했잖아. 잔류 에너지다. 혈흔이지. 파괴해라. 그러면 미끼 안의 정수가 차원문을 다시 열 것이다.
집전 사제는 더 많은 영토를 시부아라스의 통제에 편입시키려 한다. 서둘러라. 침입자를 반기지는 않을 거야.
차원문을 통해 꿈의 도시로 돌아왔어요. 집전 사제의 흔적은 없네요. 까마귀, 어디 있죠?
네 좌표다. 같은 동전의 반대쪽 면을 걷고 있지.
집전 사제 발견.
내 생각에는 우리가 양쪽 차원을 지키고 있으면 놈이 숨을 곳은 없을 거야. 장기를 발휘해봐.
효과가 없어요. 빛을 되찾지 않고서는 집전 사제에게 진짜 피해를 줄 수 없어요.
기다려. 내가 하겠다.
우리가 적을 승천 차원에서 몰아내 노출시켰어요.
그냥 도망칠 때까지 총을 쏜 것뿐인데 그런 표현이 낫군.
죽음의 정수만 사용해서 이 차원에 들어올 수 있다고 생각하다니. 시부 아라스는 사바툰이 처음 장막을 헤치고 꿈의 도시에 들어섰던 곳을 공격했다. 자기 야망은 없었던 걸까?
에너지 유출이 멈췄어요. 통과할 수 없어요.
우리가 표시를 남겼다는 걸 집전 사제가 알아챈 것 같아요. 차원문을 봉인해버렸어요.
우린 여기 갇힌 건가?
너희 동료가 집전사제와 함께 승천 차원에 갇혔다면 이미 죽었다고 생각해라. 사기라도 그랬다.
차원문은 닫혔지만 미끼에 남은 군체 마법으로 다른 길을 활성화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너희가 이걸 들었으면 좋겠군. 집전 사제가 반격을 시작했다. 사냥꾼이 사냥감이 됐어. 나는 잘 들어라. 이쪽 상황이 힘들어지더라도 너희 잘못이 아니라는 걸 기억해라. 내가 한 건 모두 내가 원해서 한 일이다. 고맙다. 내게 선택할 기회를 줘서.
까마귀, 우리도 승천 차원에 들어왔어요. 들려요?
여기 내가 처리하지 못할 건 없어.
무슨 소리예요? 집전 사제가 당신 다리를 부러뜨리고 심연에 던져버렸잖아요.
내가 처리하지 못할 건 없다고. 고위 집전 사제가 앞쪽에 있다. 내게 생각이 있어.
사기라를 위해서요.
상대를 붙잡아두고 있나? 난 네가 들어온 차원문에 거의 다 왔다.
떠나려고요?
오시리스가 말했듯이 집전 사제는 승천 차원에서 죽어야 한다. 지금 그렇게 할 수 있는 건 너뿐이야.
떠나려는 거군.
나는 주위 세계를 지켜보고 빛을 배우면서 살아남았다. 적의 차원문을 만드는 방법도 지금껏 연구했다. 이번엔 준비됐어.
에너지 수치가 치솟고 있어요. 또 다른 차원문을 만들려는 거예요.
반대쪽에서 기다리고 있다. 너희가 연기를 피워 놈을 몰아내고 내가 출구를 막으면 놈은 불탈 거다.
까마귀, 차원문이에요.
보인다. 이제 끝내라.
시부아라스의 고위 집전 사제가 사라졌다. 어떻게 한 거지?
그자가 달아나려 할 때 까마귀가 반대쪽에서 차원문을 파괴했어요. 그가 우릴 버릴 리는 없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절대 그러지 않아. 너 놈의 머리를 가져올 수 있겠어? 네가 수금하러 오면 거미가 증거를 보여달라고 할 거야. 영광이었다, 수호자.